세계 곳곳에서 10억으로 살 수 있는 것. 지구 곳곳에서 1000원으로 뭘 살 수 있는지 궁금한 적 있나요? 여행 중에 현금이 부족해지면 세계 곳곳에서 1000원으로 살 수 있는 것에 대한 우리 영상도 확인해 보세요. 오늘은 이와 정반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세계 곳곳에서 10억으로 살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 좋네요. 저도 함께 할래요. 돈 얘기를 들려드리기 전 우리 영상을 구독해 주시는 건 어때요? 삶의 밝은 면에는 우리의 사고를 자극하는 유용하고 재미있는 영상들이 매일 수없이 업데이트됩니다. 알림벨을 눌러 게시물이 업데이트될 때마다 알림을 받으세요. 지금 10억이 있다면 정말 좋을 텐데요. 하지만 믿거나 말거나 여러분 계좌에 10억이 있다 해도 백만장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백만장자 클럽에 들려면 순자산이 10억이 되어야 합니다. 순자산이란 여러분과 거주하는 납세자의 모든 자산을 포괄하는 가계의 총 자산에서 총 부채를 뺀 금액이죠. 수백만장자의 반열에 오르려면 순자산이 100억을 초과해야 합니다. 제가 이런 규칙을 만든 건 아니에요. 유명한 재력가와 사업가를 보유한 미국에는 세계에서 가장 백만장자가 많은 곳으로 그 수는 약 1,535만 6천 명에 달합니다. 그렇게요? 이 클럽이 이렇게 큰 줄은 저도 몰랐어요. 지역별로 생활 수준이 매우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있는 곳마다 10억으로 살 수 있는 것도 매우 달라집니다. 뉴욕시에서는요, 이 돈으로 21평형 아파트밖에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노스캐롤라이나주 애쉬빌이나 조지아주 사바나의 해안을 따라 내려가면 이 돈으로 멋진 시골 대저택을 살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돈이 드는 데는 많이 있죠. 아이 2명을 키운 데에도 장기적으로 10억 원이 들고 장 이식과 같은 일부 수술 비용도 약 12억 원이 듭니다. 갑자기 속이 쓰린 느낌인데요. 사실 부동산으로 말하자면 세계의 일부 지역에서는 10억으로 살 수 있는 것이 대단치 않기도 합니다. 프랑스 해안에 위치한 작은 국가인 모나코는 지구상에서 가장 값비싼 부동산 시장을 자랑합니다. 10억 원은 약 86만 유로에 달하지만 약 5평의 고급 주택밖에 살 수가 없습니다. 더 큰 집을 원한다면 한 113평으로 해볼까요? 113평의 고급 주택은 무려 248억 원이나 합니다. CNN 머니에 따르면 이곳의 부동산 가격은 평당 3억 3천만 원까지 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 너무 비싸서 이곳 부동산 중개인은 콘도와 요트를 함께 보여주기도 한다네요. 아, 요트 얘기가 나오니 생각났어요. 요트를 살 생각이라면 10억 원이면 꽤 괜찮은 중고를 살 수 있습니다. 2004년에 제작되어 2015년에 완전히 개조된 그랜드 마레 굴레는 VIP실 하나, 마스터실 하나, 트리플 룸 하나 및 더블 룸 3개 등 다양한 선실을 갖추고 있고 최대 12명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게 겨우 약 13억 원입니다. 거저나 마찬가지죠? 수백만 장자에게는요.
대서양을 가로질러 영국에서 무엇을 살 수 있는지 봅시다. 영국에는 약 218만 9천 명의 백만장자가 살고 있으며 10억 원은 약 76만 파운드에 달합니다. 성에서 살고 싶었던 적이 있나요? 10억 원이면 이제 그런 사치를 누릴 수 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카비스데일 성은 2016년에 90만 파운드에 판매되었으며 이는 약 13억 원이 조금 넘습니다. 성 주위를 둘러싼 해자도 있나요? 그냥 궁금해서요. 성에 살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습니다. 원한다면 혼자서 한 채를 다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문명 세계와 너무 가까워서 멀리 떨어진 한적한 곳에 살고 싶다면 개인 전용 섬을 사는 것은 어떨까요? 바하마의 로어 하버 케이가 여러분에게 완벽한 장소일지도 몰라요. 나소에서 불과 몇 분 거리에 있고 로즈 아일랜드에 입접한 로어 하버는 914m의 개인 전용 해변을 갖추고 있으며 총약 6,000평의 대지를 자랑합니다. 벨리즈의 선셋 케이도 좋은 옵션이 될 수 있는데 가격도 약 10억 정도로 더욱 저렴합니다. 근데 말이죠, 개인 섬에 가려면 개인 전용 비행기가 필요할 것 같지 않나요? 약간 예산을 늘리셔야 해요. 가장 저렴한 비행기가 22억 정도 하니까요. 시러스 비전 제트기에는 최대 5명의 성인과 2명의 어린이가 탑승할 수 있으며 시간당 555km의 최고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고급 교통수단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낡은 자동차를 모는 동안 옆을 스쳐가던 페라리와 마세라티를 보며 생각한 적이 있으실 거예요. 저 운전자가 나였으면 하고 말이죠. 수십억이 있다면 이 꿈도 이룰 수 있습니다. 약 13억 원이면 새 헤네시 베놈 GTE나 마잔티 에반트라를 살 수 있습니다. 고급 차고에 차를 한 대만 두고 싶지 않다면 약 5억 원짜리 롤스로이스 팬텀 2대, 약 3억 5천만 원짜리 벤틀리 멀산 3대, 심지어 2억 6천만 원짜리 메르세데스 G웨건 4대를 사고도 약간 돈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개인 제트기보다 못하겠지만 전 이 차들을 모두 마다하고 싶진 않네요. 하지만 여러분이라면 개인 제트기를 사서 세계의 빈곤 국가를 돌아보고 인도주의적인 일에 관심을 둘지도 모르겠어요. 소말리아는 세계에서 가장 빈곤한 국가 중 하나로 인구의 73%가 극빈 생활을 합니다. 모가디슈의 한 동네인 다루살람에서는 약 1억 3천만 원의 고급 주택을 살 수 있습니다. 꽤 괜찮은 것 같네요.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 고급 주택이란 거대한 주택이 아닙니다. 그저 평범한 2층 집입니다. 1억 3천만 원은 7,500만 소말리아 실링과 맞먹는데 이 금액은 소말리아 어디에서나 큰 돈입니다.
10억 원 또는 5억 7,800만 실링이면 동네 한 블록을 전부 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큰 돈이면 소말리아 시골에 멋진 농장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소말리아인들의 소득은 대부분 가축과 바나나를 수출하는 데서 나오기 때문에 약 3천만 원 또는 1,700만 실링으로 좋은 땅과 충분한 가축을 구한다면 곧 10억 원을 다시 벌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계좌에서 빠져나가는 월별 지출이 너무 크다면 백만장자가 되기는 어렵겠죠? 여러분은 열심히 일해 월급을 받지만 모든 월급이 대출금, 임대료, 생활비, 보험료, 각기 다른 스트리밍 서비스 또는 학비 대출 상환으로 들어가면 결국 남는 돈은 거의 없습니다. 소말리아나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처럼 GDP가 낮은 나라에서는 더 힘듭니다. 한 국가가 생산하는 국내 총생산은 대개 국내 재정 안정성을 나타내는 좋은 지표이며 GDP가 낮은 국가는 그에 비례하여 평균 급여가 낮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에 따르면 미국의 평균 연봉은 2016년 약 6,800만 원이었습니다. 하루에 약 2,000원을 벌고 있는 저개발국의 노동자들은 그만큼의 돈을 벌기 위해 83년 동안 일해야 하고 10억 원을 벌려면 1370년을 일해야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과 저는 백만장자는 아닐지라도 그렇게 나쁜 상황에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여전히 그렇게 큰 돈을 벌면 어떻게 쓸지 상상해보는 건 정말 신나는 일이죠. 10억이 있다면 어떻게 쓰실 건가요? 여러분의 나라에서 10억으로 영상에 나온 것들을 살 수 있나요? 아래 댓글에서 말해주세요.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항상 삶의 밝은 면에 머무는 걸 잊지 마세요.